반갑습니다, 구독자님들. 최민철 인사드립니다. 리플은 스위프트를 대체하기 위해 나온 코인이다란 말이 있죠. 솔직히 과언은 아닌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리플은 스위프트를 대체하기 위해 여러가지의 노력을 하고 있는 중이며 가장 근접해 있는 코인이기도 하죠. 해당 기사를 보시면 리플이 스위프트와 통합설이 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발표는 오는 21일에 나올 것이며 만약 통합이 된다면 무려 150조 달러, 한화로 21경하고도 3800조가 넘는 엄청난 시장에 리플이 군림하게 되는 것이죠. 21경이라 이것 좀 감도 안 잡히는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기본적으로 스위프트가 한 3에서 4 영업일 정도가 소요가 되는데 XRP는 즉시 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해당 원장 기술을 테스트하는 방안을 고려 중인 것으로 알려졌으며 수수료 역시도 어마어마하게 줄일 수 있다는 최대 장점이 있습니다. 이미 지난 23년 스위프트와 리플은 서로와의 호환성 테스트 프로그램에 참여한 것이 알려지면서 XRP가 스위프트 통합의 가장 유력한 후보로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리플이 이번 달 내로 20달러라는 금액에 충분히 도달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수많은 투자자들의 시선이 쏠려있는 지금 리플이 최저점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21일 스위프트와의 리플이 어떤 식으로 합작품을 만들어낼지 너무나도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 또한 리플이 가지고 있는 굉장한 메리트는 이게 전부가 아니죠. 이제는 XRP라고 불리는 리플, 한국인들 사이에서는 그 어떤 코인들보다도 인기가 상당히 높은데요. 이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한국은 금융 기반과 디지털 화폐 산업의 발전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요. 리플은 국제금융기관과의 협업을 강조하고 금융 시스템의 효율성 향상을 목표로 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한국의 금융기관과의 협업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여겨집니다. 두 번째는 안전성과 신속성인데요. 리플은 분산된 금융거래 시스템을 기반으로 하여 안정적이고 빠른 거래를 제공하는 게 특징이죠. 특히 리플은 초당 처리 거래량이 코인들 중 압도적인 속도를 자랑하기 때문에 국제금융거래에 최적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빨리빨리와 빠르면서 안정성까지 뛰어난 모습이 굉장히 매력적이게 보이는 것이죠. 세 번째, 국제 송금 시장에서의 활용성, 즉 가교통화로서의 가능성인데요. 두 번째 내용과 연결되는 내용이죠. 거기에 더해서 수수료마저 굉장히 저렴합니다. 한국은 국제 송금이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나라 중 하나이기 때문에 리플의 위에 나온 특성들은 굉장히 매력적인 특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리플 코인을 보유하고 선호하는 이유, 그 중에서도 한국이 유독 더욱더 선호하고 있는 이유는 한국 금융기반과 금융기관들과의 협업 가능성, 안정성과 신속성, 그리고 저렴한 수수료로 인해 국제 송금 시장에서의 활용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점을 들 수 있다는 겁니다. 내용만 들어보면 리플 이거 그냥 목적이 있어서 만들어진 코인 같은데? 라는 생각이 분명히 드실 겁니다. 정확합니다. 리플은 2004년 리플페이란 이름으로 개발이 되었죠. 개발 시기부터 이미 리플의 목표는 단 한 가지였습니다. 전 세계 은행 간 실시간 자금 송금 서비스. 애초에 개발 당시부터 목적이 가교통화였어요. 금융거래의 목적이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발행될 수 있는 코인의 양은 1,000억 개로 한정이 되어 있으며 추가 채굴 역시도 불가능합니다. 여기에서 굉장히 큰 메리트가 혹시 느껴지시나요? 잘 모르시겠다고요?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구독자님들, 요즘 물가 상승 굉장히 좀 큰 체감되지 않으세요? 제가 어릴 적에는 학교 앞에서 컵떡볶이를 300원, 500원 이렇게 팔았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컵떡볶이가 2,000원이 넘는데요. 엄청나죠? 이 물가 상승률이 1년에 평균 4% 정도 상승을 한다고 합니다. 이 물가 상승이 일어나는 것을 바로 인플레이션이라고 하죠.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대표적인 이유는 바로 통화량 증가에 있다는 겁니다. 즉 나라에서 돈을 찍어내면 찍어낼수록 국내에 돌고 도는 돈의 양이 많아지겠죠. 그런데 돈의 양이 점점 늘어나게 되면 그 화폐의 값어치가 떨어지게 되고 화폐의 값어치가 떨어지게 되면 물가가 상승하는 인플레이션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이 인플레이션이 고도화되면 초인플레이션이 발생이 되고 이 초인플레이션으로 유명했던 나라가 바로 짐바브웨라는 나라죠. 짐바브웨 달러는 수레에 한가득 싣고 가야 달걀 단 한 개를 구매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휴지보다 짐바브웨 달러가 더 저렴해서 휴지 대용으로 사용했다고도 하죠. 그 당시 짐바브웨 현지 인플레이션은 무려 5천억 퍼센트에 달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초인플레이션 상황을 겪었습니다. 자, 이제 대충 감이 오시죠? 인플레이션의 주요 원인은 통화량 증가로 인한 물가 상승, 즉 리플은 애초에 국제 송금을 목적으로 만들어진 코인이다 보니 채굴을 할 수가 없습니다. 즉 통화량이 더 이상 늘어날 수가 없죠. 거기에 총 코인량은 1,000억 개로 고정이 되어 있다 보니 추가 발행 역시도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있는데 한정되어 있는 자산이다? 그 값어치는 가만히 있기만 해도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을 할 거라는 겁니다. 마치 금처럼요. 여러분, 워렌 버핏 많이 들어보셨죠? 아마 주식 투자해보신 분들이라면 진짜 지긋지긋하게 들어보셨을 겁니다. 추정 자산이 약 860억 달러, 한화로 125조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주식계의 살아있는 전설이죠. 이 자산도 표면에 드러나 있는 추정 자산일 뿐인데요. 이 워렌 버핏의 회사로 유명한 기업이 바로 버크셔 해서웨이라는 기업인데요. 버크셔 해서웨이는 세계적인 투자 지주회사로서 시총이 무려 1000조나 되는 어마어마한 규모의 회사입니다. 그리고 이 어마어마한 규모의 회사인 버크셔 해서웨이가 보유하고 있는 대표적인 회사가 바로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죠. 아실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미국에서 가장 큰 규모의 신용카드 회사이자 은행업을 중심으로 한 금융업의 대표 주자입니다. 그리고 워렌 버핏이 최대 주주로서 무려 20%가 넘는 지분을 보유하고 있죠. 거기에 뱅가드 그룹과 블랙록이 각각 6.3%, 6.1%를 보유하고 있는 미국에서 알아주는 유망한 기업이라는 겁니다. 이런 아메리칸 익스프레스가 바로 리플의 핵심 파트너라는 겁니다. 이미 지난 8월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송금을 위해 리플을 채택을 했다는 것 역시도 알고 계시죠? 즉 워렌 버핏과 리플은 공생관계라는 겁니다. 과거 워렌 버핏은 이런 말을 했죠. 비트코인은 전부 사기다. 그랬던 그가 주식 투자할 때도 가치 투자만을 고집하며 수백조가 넘는 돈을 벌어들인 전 세계에서 손꼽히는 부자인 그가 리플과 협업을 하고 리플을 매수를 하고 리플을 보유하고 있다는 겁니다. 황당하죠? 이게 좀 어떤 느낌이냐면, 그러니까 삼성의 이재용 회장이 애플 제품? 그거 다 별로다 라고 공식 선상에서 이야기를 해놓고 계열사인 삼성 디스플레이를 통해 애플의 디스플레이를 사용하고 있는 뭐 그런 느낌일까요? 사실 뭐 워렌 버핏에게 이런 비유를 든다는 게 좀 말이 안 되기는 하지만 이 정도로 어마어마한 일이라는 거예요. 암호화폐라면 치를 떨던 그가 리플에게만큼은 굉장히 친화적이라는 거니까요. 세계에서 자금의 흐름을 가장 잘 알고 그 흐름으로 가장 많은 돈을 번 그가 리플에 매료되었습니다. 말이 더 필요한가요? 자, 워렌 버핏이 자금력의 신이라면 이번에 권력의 신이 또 리플의 손을 들어주고 있죠. 바로 전 세계 최고의 강대국인 미국의 대통령이자 재임에 성공을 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인데요. 그는 이미 과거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암호화폐 대통령이 되겠다 라며 자신있게 선언을 했고, 실제로 그가 당선이 된 이후 비트코인을 국가 전략 비축자산으로 등록을 하며 친암호화폐 대통령으로서 그 발자취를 남기고 있습니다. 물론 관세 이슈로 인해서 암호화폐 시장이 휘청거리며 질타를 받고 있지만 관세 이슈는 장기적으로 비트코인에게는 무조건 호재라는 겁니다. 왜냐? 자국의 화폐 가치가 달러 대비 떨어졌을 때 비트코인은 자산을 지킬 수 있는 유력한 대안책이 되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트럼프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 그 이상으로 비트코인을 더욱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걸 명심해야 합니다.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이 한 말이 있죠. 비트코인 못 막는다. 우리가 하지 않으면 중국이 할 것이다. 비트코인 전부 러시아나 중국으로 간다. 즉 이제부터 비트코인 전략 물자를 비축하겠다는 건데, 결국 트럼프 대통령의 머릿속에는 미국의 부채 해결을 염두에 둔 것이라는 거죠. 그런데 비트코인으로 미국의 부채를 해결한다? 이거 솔직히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잖아요. 그러나 아직도 비트코인은 10배, 100배 그 이상도 갈 수 있는 여력이 있다면 충분히 말이 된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비트코인은 기존 자산과 전혀 상관없는 거 아니야? 기존 자산이 떨어지면 비트코인은 올라가야 하는 거 아니야? 라는 이야기들을 하시는데, 제가 관찰을 해본 바에 따르면 이란 같은 나라에서 미사일을 쏘거나 하면 제일 먼저 떨어지는 게 바로 비트코인이거든요.
왜 그럴까라는 생각을 해보면 가상화폐 시장은 24시간 돌아가죠. 24시간 돌아가다 보니 투자자들이 자기네 주식시장이 열리기 전에 가상화폐를 먼저 파는 경향이 있죠. 그렇게 코로나 때도 가장 먼저 가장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관세와도 전혀 무관하지 않죠. 왜냐하면 미국에서 비트코인 전세계 채굴량의 40%를 차지하고 있는데 채굴 기기를 거의 다 중국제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즉 관세 때문에 채굴 기기 값이 올라간다는 이야기도 있었고 딥시크 사건으로 인해 채굴기에 관련한 칩들을 미국에서 수출 규제를 하고 있단 말이죠. 즉 이런 이슈들이 겹치면서 미국에서의 코인 채굴에 차질이 생긴다는 우려가 있었죠. 즉 이제 관세 전쟁 우려로 인해 당시 코인 시장이 전체적으로 10%가량을 하락을 했죠. 이런 것들을 보면 비트코인과 관세는 전혀 무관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나 앞서도 말씀드렸죠. 트럼프는 비트코인 그리고 암호화폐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 있으며 중국에게 따라잡히지 않으려면 이 암호화폐를 확실히 정립하고 보유해야 한다는 걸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가상자산 회의에서 이야기를 꺼내도 늦지 않은 비트코인 이외의 각종 코인들의 전략적 비축자산 관련된 이야기를 꺼낸 것은 다분히 의도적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그 비축자산 관련된 이야기에는 우리의 리플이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전 세계 자금 흐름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고 그 흐름을 이용해서 수백, 수천조를 벌어들인 워렌 버핏. 전 세계에서 가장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으며 당선 전부터 천재 사업가로 불리며 재임에 성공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전 세계에서 가장 힘이 강력한 두 인물이 우리에게 힌트를 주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제가 구독자님들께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려고 해당 영상을 제작을 하다가 좀 굉장히 놀라운 정보를 우연치 않게 발견을 해서 함께 좀 알려드릴까 하는데요. 해당 자료는 CBDC를 기반으로 삼을 가교통화 코인의 적합성 및 미 연방 지구별 논의사항을 보여주는 그런 자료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보스턴, 뉴욕, 필라델피아, 애틀랜타, 시카고 등등등 수많은 미국 지역들의 통합 예측 자료가 나오고 있죠. 그리고 아래로 쭉 내리다 보면 크로스 링가드, 즉 가교통화로서의 적합성을 보여주고 있는 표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코인들은 부적합이라고 나와 있는데 하지만 여기 리플과 시바이누가 보류라고 표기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뭐 그럴 수 있어요. 리플은 아직 해결해야 할 게 조금 남아있고 시바이누는 탈중앙화를 목적으로 나온 코인이다 보니 어찌 보면 당장은 CBDC와 어울리지 않을 수도 있죠. 하지만 좀 다르게 생각을 해보면 두 코인 모두 세계 어디든 자유롭게 금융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다 보니 이보다 더 뛰어나고 자유로운 가격통화가 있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 역시도 들긴 했죠. 그런데 여기에서 저는 충격적인 내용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여기 보이시나요? 리플과 시바이누조차 보류라고 나와 있는데 이 생소한 코인이 적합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진짜 너무나도 생소한 코인이었어요. 그래서 이 코인에 대한 정보를 좀 찾아봤는데 너무나도 신기할 정도로 정보가 거의 없다시피 했습니다. 그런데 바이낸스에 이 코인이 상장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좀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전세계 은행을 이을 수 있는 가교통화 자리에 아무도 모르는 코인이, 그것도 정보도 별로 없는 코인이 리플과 시바이누보다도 한 걸음 더 나아간 자리를 선점하고 있다? 그리고 신기할 정도로 정보가 완벽하게 통제가 되어 있다? 아무리 봐도 너무 이상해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다가 트럼프의 관세 정책을 통해 모든 이목을 집중시켜두고 해당 코인을 가교통화로서 1차적인 발판을 세우려는 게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국내 거래소 중 가장 거대한 거래소인 업비트를 확인을 해봤는데 놀랍게도 올해 초 이미 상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일본의 비트플라이어, 중국의 후오비, 미국의 코인베이스, 유럽의 비트스탬프, 인도의 와지렉스, 두바이의 바이비트 등등 전 세계에서 내놓으라 할 가상화폐 거래소에 모두 2025년 상장 예정인 코인으로 올라와 있었습니다. 이제야 이해가 되기 시작을 했죠. 이 코인을 통해 미국이 다시 한번 전 세계의 경제 패권을 쥐기 위한 시발점으로 삼으려는 계획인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 코인을 구독자님들께 공유해드리려고 영상을 촬영을 해서 올렸는데 이게 유튜브 측에서 자체적으로 그냥 막아버리더라고요. 아무래도 국제정세와 관련이 있는 코인이다 보니 유튜브 측에서 자체 필터링이 되는 것 같아요. 벌써 두 번이나 경고를 먹었어요. 한 번만 더 경고를 먹으면 더 이상 구독자님들께 좋은 영상을 제공을 해드릴 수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상단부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7648-7650, 010-7648-7650 이 번호로 리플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해당 코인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구독자님이신 걸 확인하는 즉시 해당 코인에 대한 정보 바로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구독자님이신지 확인하는 작업에서 시간이 어느 정도 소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실 분들은요, PC 버전은 아래 더보기란 클릭하신 후 쭉 내리시면 나오는 제 채널 주소가 있거든요. 코인으로 인생역전, 그리고 최씨네 코인가게 이 두 곳에 들어오셔서 구독하시고 영상 알림 설정 및 좋아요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면 보다 더 빠르게 정보를 받아가실 수 있으며 보다 많은 영상으로 다양하고 알찬 정보들을 확실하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 꼭 채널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모바일 버전은 시간 옆에 더보기란 누르셔서 아래로 쭉 내리시면 앞서 말씀드린 두 개의 채널 링크가 나오니까요. 해당 링크로 들어오셔서 채널 구독해주시고 영상 알림 설정 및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꼭 남겨주세요. 다른 분들보다 더욱더 빠르게 정보를 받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요즘 저를 사칭을 해서 정보를 팔아먹으려고 하는 악질업자들이 너무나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제보가 진짜 빗발치고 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절대로 금전을 요구한다거나 멤버십 가입 유도를 한다거나 개인정보 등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런 사칭범들이 워낙 많아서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제 구독자님이신지 확인 후 공유해드리다 보니 약간의 시간이 소요가 된다는 점 다시 한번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는 진짜 많은 거 안 바래요. 오로지 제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제 영상을 보시고 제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 정도만 남겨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그리고 제 영상을 통해서 구독자님들이 조금이라도 더 나은 삶을 사실 수만 있다면 저는 그걸로 정말 만족합니다. 그러니 이건 외에 요청하는 게 있다면 제가 아니라 사칭이니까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앞으로 더 좋은 영상, 더욱더 도움이 되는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